자, 다음 시그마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우선은 뒤에 있는 로그 값들을 조금 정리를 해줘야겠죠. 어, 로그를 보아하니 어, 로그 삼이 있고 중괄호 안에 로그 이 케이 플러스 일에서 또 이 케이 플러스 삼 뭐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아, 정리를 해주려고 봤더니 뭐 더 이상 정리해 줄 게 없네요. 케이는 일에서 삼십구까지니까 음, 대입을 해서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지를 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케이는 일부터라고 했으니 케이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케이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첫 번째 거는 로그 삼 그대로 있고 중괄호 안에는 일 넣게 되면은 로그 삼에 여기도 일 넣으면은 오가 되겠네요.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 두 번째 것은 로그 삼은 그대로 있고 맨 앞에 있는 거니까 이를 넣게 되면은 괄호하고 로그 오에 칠이 되겠네요. 로그 오에 칠. 자, 그럼 뒤에가 뭔가 삼, 오, 오, 칠 이런 뭔가 홀수들이 나온다는 게 규칙이 보일 거예요. 계속 진행을 해서 맨 마지막 걸 넣게 되면은 로그 삼에 로그 칠십구에 팔십일 이렇게 끝나겠죠. 왜냐면 삼십구를 맨 마지막에 넣어야 되니까. 그럼 이렇게 써놓고 나서 보니까 어쨌든 전부 다 로그 삼을 가지고 있으니까 로그 삼으로 묶어주게 된다라면은 로그 성질로 더하기가 되어 있으면 뒤에 있는 이 진수들을 서로 어, 더하, 더하기로 되어 있으면 서로 곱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로그 삼의 오 곱하기 로그 오의 칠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하기를 해줄 수가 있죠. 언제까지? 로그 칠십구에 팔십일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 안에 있는 모습 로그 삼의 오는요. 로그 삼분의 로그 오로 상용 로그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그럼 곱하기 로그 오분의 로그 칠로 바꿀 수 있고 진행하다 보면은 맨 마지막은 로그 칠십구분의 로그 팔십일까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로그 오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는 게 보이죠? 그러면 나중에 사라지는 거 보면은 로그 칠십구까지 사라질 거예요. 그럼 남는 것만 보면은 로그 삼에 괄호 안에 로그 삼분의 로그 팔십일만 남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다음과 같은 상태에서 이제 앞에 있는 것은 지금 로그 삼에 여기가 진수인 거잖아요. 그럼 이 진수인 부분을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해줄게요. 로그 삼에 다시 되돌리면은 로그 삼에 곱하기 아니죠. 로그 삼의 진수 부분인 거죠. 진수 부분이니까 로그 삼에 팔십일로 바꿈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팔십일은요, 삼의 사승이니까 그냥 이걸 통째로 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로그 삼의 사까지 정리가 가능합니다. 더 이상은 정리가 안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자, 무엇보다 시그마 정리보다도 로그의 성질이 좀 더 중요한 문제니까 기억이 안 나면 로그의 성질을 한 번 더 공부를 하고 와야 합니다.